네, 3부입니다. 그 전국적인 뭐 사항 이렇게 다뤄봤고 뭐 도에 대한 얘기도 했는데 이제 의회에 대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의회에서의 그 역량, 그 다음에 얼마나 의원들이 열심히 했냐는 걸 나타낼 수 있는 게 조례 제정 발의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이랬는데 제가 우리 실장님한테 부탁드렸거든요.
네. 네.
생각나는 조례 몇 가지만.
예.
예,
아니, 저도 왜 조례 하면은 다른 의원들도 되게 많은 조례를 많이 쏟아내고 하는데 저는 이 대목에서 의회를 칭찬해 줄 부분이 좀 있습니다.
엄청 많죠. 음, 음,
이제 특별자치도가 되면서 이제 뭐 행정 서비스의 질이 막 떨어진다는 말을 많이 하잖아.
음,
북군 남군 있을 때 못지않게 이제 도로 가면은 공무원 만나기도 힘들고 하지만 이제 지역의 여론을 들어보면은 뭐 도의원들 뭐 무게만 잡고 다닌다 하는 게 뭐냐 하지만 결국은 도민의 목소리를 들어주고 반영해 줄 것은 의회밖에 없다.
음, 음. 제주 대표적 대의기관이.
네, 대의기관이고 이제 기초가 사라졌기 때문에 그분들이 도민들이 바라는 만큼 역량이 따르지 못할지언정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찾아가서 그래도 공무원이 움직일 수 있는 게 도의원밖에 없기 때문에 이 자리를 빌어가지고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의원님들의 노고에 대해서도 정말 칭찬해주고 싶고 우리가 믿을 건 의회밖에 없다.
음, 음,
뭐 양진 국장님 뭐 도정을 뭐 비판하고도 만나줍니까? 안 만나주지. <laughs> 맞잖아요. 의원한테 얘기하면 그래도 들어주는 뭐 척이라도 해서 이제 의회의 역할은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.
음,
그렇게 해서 우리 양진 국장님께서 뭐 조례 이제까지 작년부터 현재까지 조례에 대해서 좀 공부해서 이 조례는 참 도민 사회에 큰 유용할 것 같은 조례를 하라고 했는데 저도 뭐 다 이해관계가 있어서 누구 조례하면 뭐 그렇고 해서 간단하게 이제 우리가 차고지 증명제가 큰 이슈가 돼서 뭐 다른 의원님들도 상당히 많은 활동을 했지만 이제 저는 한 3개 정도의 조례와 이제 행정사무감사에서 이제 뭐 지적사항 뭐 몇 분 의원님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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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음, 네, 예, 예.
그 양경호 의원이 대표 발의한 제주특별자치도 주차공유 활성화 조례안.
음,
뭐 이분도 이제 이 부분도 이제 우리 다 차고지 증명제 연관이 된 부분이고, 이분은 또 양경호 의원님이 이제 발의를 하셨고 이제 발의에 동의한 의원님들이 이제 면면을 보면 아, 양경호 의원이 이제 초선 같은 삼선 같은 초선 의원이다라는 게 이 대목에서 발의된 게 수명이 서명을 했더라고요.
네, 예, 예. 삼선 같은 초선. 음,
수명이 했는데 이제 민주당 의원이 16분, 국민의힘이 2분, 교육위원 2분에서 이제 아 이거 뭐 그래서 보니까 수명 이제 서명을 받는다는 거는 그분이 예.
네, 보통 10명에서 12명.